자, 정시기도를 누려요. 자, 정시기도란 시간을 정해놓고 같은 기도 제목으로 우리 옆에 있는 친구들과 부모님들이나 교회가 같이 기도하는 거예요. 이렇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함께 모여 기도할 때, 함께 마음을 같이 기도할 때 세계를 정복하는 일이 일어났습니다. 우리의 기도는 보좌를 움직이고 세계의 빛을 비추는 망대의 기도입니다. 자, 우리 다니엘 1장 8절 9절 한번 잘 들어보세요. 다니엘은 뜻을 정하여 왕의 음식과 그가 마시는 포도주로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리라 하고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도록 환관장에게 구하니 하나님이 다니엘로 하여금 환관장에게 은혜와 긍휼을 얻게 하신지라. 다니엘 1장 8절 9절 말씀. 아멘. 다니엘이 바벨론의 포로로 갔는데 바벨론 사람들은요, 계속 우상을 섬기고 먹고 마시는 것만 좋아하고 전쟁 일으키는 거 좋아하고, 다니엘은요 그런 흑암 문화를 보면서 하나님께 뜻을 정했어요. 하나님, 저는 여기서 빛을 비출래요. 그런데 저 혼자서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친구들과 함께, 남아있는 렘넌트들과 함께, 우리 남아있는 성도들과 함께 시간을 정해놓고 바벨론 복음화를 위해, 237 5천종족 복음화를 위해 뜻을 정해놓고 매일 시간 정해놓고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할래요. 다니엘은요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을 받고 세계를 정복한 지도자가 되었답니다. 지금 많은 사람들이 이 우상에게 절하면서 간절하게 기도하는 사람들이 있어. 하나님, 부처님, 우리 손자가 수능이 100일 남았습니다. 수능 잘 되게 해주세요. 이렇게 기도하는 사람도 있고요. 건강 주세요, 부처시여. 돈을 주세요. 이렇게 절을 하고 우상 숭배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도대체 이 사람들은 왜 이렇게 시간을 정해놓고 기도하는 걸까요? 왜 이렇게 이 사람들은 날짜를 정해놓고 간절히 기도하는 걸까요? 이 사람들에게요, 이 사단이 역사에서요, 조금 잘 되는 것처럼 보여요. 아, 내가 100일 동안 기도하니까 공부가 잘 된 거야. 뭐 이런 식으로 사단이 잠깐 역사할 수 있습니다. 잘 되는 것처럼. 그런데 결국에는 그 배경에는 누가 있어요? 사단과 귀신인데, 이 사단과 귀신은 반드시 저주를 갖다 주고 재앙을 갖다 줍니다. 그래서 성경에는요, 우상 숭배하지 마라. 사단은 항상 망하게 하고 멸망하게 하는 사람들이 자니까 속지 마라. 성경에는 우상 숭배하지 말라 그랬어요. 왜냐면요, 이 우상 숭배하고 하나님 떠나서 자꾸 사단한테 귀신에게 절을 하면 영적 병을 이길 수가 없어요. 그리고요, 자꾸 우리 가정에 오는 재앙을 이길 수가 없어요. 전 세계에 임하는 전쟁과 재앙을 이길 수가 없어요. 이게 다 사단이 가져다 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가장 먼저 구원을 받아야 돼요. 내가 육신적으로 잘 되는 게 먼저가 아니라 영적으로 하나님을 만나 구원을 받아야 돼요. 하나님이 불쌍히 여기셔서 이 땅에 구원자를 보내셨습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 그리스도는 사단을 꺾은 참된 왕. 그리스도는 모든 저주 재앙을 해결하신 참 제사장. 그리스도는 하나님 만나 우리에게 구원과 축복과 보좌의 능력 주시는 참 선지자. 이 그리스도를 믿기만 하면 우리가 우상숭배 안 해도 돼요. 우리가 이 그리스도를 영접만 하면 구원받고 하나님 자녀가 되거든요. 그리스도가 내 인생의 주인이 돼야 하나님을 만나서 진짜 하나님의 축복받고 세계복음화할 수 있어요. 우리가 진짜 하나님이 주시는 이 비밀 구원의 축복을 누려야 돼요. 어떻게 하면 돼요? 이 그리스도는 빛이기 때문에 내 안에 빛을 받아들이면 돼요. 그리스도 예수님, 내 안에 빛으로 들어와 주세요. 그리스도 예수님, 오늘 이 시간 나와 함께 해주세요. 나를 구원해 주시고 나를 하나님 자녀 되게 해주시고 이제는 더 이상 어둠과 저주와 재앙 속에 있지 않도록 나를 구원해 주세요. 이렇게 기도하면 됩니다. 그 즉시 나를 묶고 있었던 모든 죄와 상처와 어둠이 떠나가고 마귀와 귀신은 떠나가고 천군천사가 도와주러 오면서 우리를 통해 빛이 나타납니다. 그래서 이 빛을 우리는 기도로 전 세계에 전할 하나님 자녀. 누구의 이름으로 기도해요? 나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신 그리스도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하는 겁니다. 예수님이 약속하셨어요. 내가 세상 끝날까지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로 너희와 항상 함께할 것이다. 그리고서 또 말씀하셨어요. 이제 너희는 일어나서 빛을 발하라. 이 빛이 비춰질 때 너희를 통해 나라들이, 왕들이 돌아오게 될 것이다. 하나님은 처음부터 우리에게 이 전 세계 살릴 렘넌트로, 빛의 망대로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다니엘이 포로로 끌려갔어요. 이스라엘이 복음과 기도와 전도를 놓쳤어요. 그러나 다니엘은 세 친구와 함께 정시기도를 하기로 뜻을 정했어요. 우리가 같이 시간을 정해놓고 세계복음화를 놓고 기도하자. 우리가 같이 기도해서 모든 사람들이 복음을 듣도록 기도하자. 우리가 기도해서 237 5천 종족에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도록 기도하자. 하루 3번씩 기도하기로 뜻을 모았어요. 아침에 일어나서 한 번, 낮에 한 번, 밤에 자기 전에 한 번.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요? 다니엘을 하나님이 높이셨는데 어느 날 왕이 불렀어요. 다니엘, 너는 정말 지혜와 총명이 가득한 사람이구나. 이 바벨론의 총리가 되어 이 나라를 잘 다스려 주렴. 다니엘은요, 엄청 똑똑하고 일도 잘하고 정직했기 때문에 왕이 봐도 너무 좋았어요. 그런데 이런 다니엘을 보고 시기했던 사람들이 있어. 아니, 저 다니엘이란 사람이 총리가 되면 우리는 더 이상 못 올라가잖아. 우리는 나쁜 짓 못하잖아. 안 되겠어. 우리 다니엘을 죽입시다. 다니엘을 없애버립시다. 사단에게 잡힌 사람들이 다니엘을 없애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왕을 찾아갔어요. 왕이시여, 지금부터 30일 동안 다른 신이나 다른 사람에게 기도하는 사람을 사자굴에 들어넘는 법을 정합시다. 왕은요, 그래? 나한테만 기도하고 절을 하게 한다고? 좋다. 그 법을 만들겠다. 다니엘은요, 이 소식을 들었어요. 다른 사람이나 다른 신에게 기도하면 사자굴에 집어넣는다. 그러나 다니엘은요, 그 법이 정해진 걸 알고도 하나님께 이 정시기도를 계속했습니다. 모든 사람이 보도록 창문을 열고 예루살렘을 향하여서 하나님의 언약을 기억하며 또 무릎을 꿇고 간절하게 그리고 기도하면서 하나님께 감사하며 기도했어요. 하나님, 저는 이 기도하는 것을 멈추지 않습니다. 기도를 통해 하나님, 모든 흑암이 꺾이고 전 세계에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게 해주세요. 모든 사람이 하나님을 믿게 해주세요. 그리스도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모든 사람이 보도록 기도했잖아요. 아, 다니엘이 기도했다. 쟤를 사자굴에 집어넣어라.
다니엘이 끌려왔어요. 왕은 깜짝 놀랐어요. 아니 다니엘, 30일 동안 기도하지 말지 왜 기도했어? 네가 정말 섬기는 하나님이 너를 구원하시길 바란다. 왕은 슬펐지만 다니엘이 법대로 사자굴에 들어가야만 했어요. 그런데 다니엘이 사자굴에 들어갔는데 그날 밤에 하나님이 천사를 보내어 다니엘이 있었던 사자들의 입을 막고 다니엘을 지켜주신 겁니다. 다니엘은요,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드렸어요. 하나님이 나를 구원하셨구나. 하나님을 찬양해라. 다음날 아침 왕이 찾아왔어요. 다니엘아, 네가 항상 섬긴 하나님이 너를 구원하셨느냐? 왕이시여, 저는 여기 있습니다. 하나님이 전사를 보내어 사자의 입을 막으셨습니다. 그래 다니엘아, 빨리 올라와라. 너를 진짜 하나님이 구원하셨구나. 왕과 신하들은요, 하나님이 다니엘을 구원하신 것을 보고 깜짝 놀랐어요. 진짜 다니엘은 하나님의 사람인 것 같아. 진짜 다니엘은 하나님이 지켜주신 게 맞아. 이런 일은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없었어. 왕이요, 법을 내렸어요. 지금부터 내 나라에 있는 237 5천 종족의 사람들은 모두 듣거라. 지금부터 다니엘의 하나님을 찬양해라. 다니엘의 하나님은 바로 구원의 하나님이시다. 영원하신 하나님이시다. 다니엘을 사자의 입에서 구원하신 하나님이시다. 모두 다니엘의 하나님을 찬양해라. 이렇게 해서 다니엘 통해 전 세계가 복음을 듣게 된 겁니다. 하나님을 알게 된 거예요. 자, 우리의 이 시간을 정해놓고 하는 기도, 우리가 하는 기도는요, 보좌가 움직이는 기도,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시간, 천군 천사가 우리를 도우러 오는 시간. 그래서 이 기도야말로 우리가 누릴 수 있는 최고의 능력입니다. 누구의 이름으로 기도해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뭐라고 기도하면 좋아요? 지금 이 시간 보좌의 능력을 내려달라고. 혹시 생각나는 사람과 나라를 놓고 기도하는 거예요. 자, 이 기도를 하면서요, 우리가 이제 또 함께 모여서 이제 정시기도, 정시 예배를 하는 거예요. 토요일에도, 주일에도 시간을 정해놓고 같이 모여서 예배 드리는 거. 이게 바로 최고의 기도이자 이게 바로 우리에게 주신 최고의 축복입니다. 이제 토요일 날 교회에 모여서 함께 토요학교에 참여해요. 그리고 진짜 주일 예배를 생명처럼 여기고 함께 기도해요. 237 나라 5천 종족이 살아나는 시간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빛을 237 5천 종족에 전할 렘넌트, 모든 흑암을 꺾을 빛의 렘넌트, 이 빛의 망대를 가지고 세계를 살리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두 손 모으고 두 눈을 감고 따라서 해주세요. 우리를 구원하시고
해주세요. 우리를 구원하시고
세계 살릴
세계 살릴
렘넌트로 부르신
라면 들어보를
그리스도께 감사해요.
그래서
정시기도로
정신도로
빛의 망대를 세우고
빛의 망대를 세우고
금토일에 집중하여
금토일에 집중하여
능력을 얻게 해주세요.
능력을 얻게 해주세요.
복음의 빛이
복음의 빛이
237 나라
237 나라
5천 종족에
5천 종족에
전달되어
전달되어
전 세계가
전 세계가
살아나게 해주세요.
살아나게 해주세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그리스도의
기도합니다.
기도합니다.
아멘.